와, 노릇노릇. 우와, 우와. 통깨 솔솔. 맛있다고 안 할게요. 그냥 알아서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롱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요, 바로 동파육. 동파육, 아, 맛있죠. 진짜 맛있습니다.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 또 맛도 달라지겠죠. 오늘도 맛있게 만들어 볼 건데, 오늘은 특별하게 저희 어머니가 25년 동안 음식점에서 사용한 허름한 압력밥솥에 동파육을 만들 겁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요리왕비룡의 동파육 시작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있는 재료가 끝입니다. 무, 마늘과 팥뿌리, 양파도 하나, 숙주, 대파, 청경채. 고기는 이 껍데기 있는 오겹살 요걸로 준비해 주세요. 자, 압력밥솥에 양념을 먼저 만들어 볼 겁니다. 우와, 엄청 오래돼 보이죠? 사실 여기 손잡이도 하나가 위에 날라갔고, 아, 정말 오래됐어요. 이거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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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돼갖고, Oh my God! 세월의 흔적. 저는 개인적으로 압력밥솥에 할 수 있는 요리들은 압력밥솥에 하는 게 정말 나중에 먹을 때 맛있습니다. 전기 밥솥에 밥을 짓는 식당보다 압력밥솥에 지어서 한 공기 한 공기 뚜껑 닫는 그런 식당들을 좋아합니다. 오늘 고기의 양은 두 근 1.2kg입니다. 2리터를 넣어주세요. 200, 400, 2리터. 양조간장 200ml, 미림 200ml, 후추 15알, 팔각 이런 거 넣으셔도 되는데 안 넣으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월계수잎도 놔주시고요. 황설탕 2큰술. 황설탕이나 흑설탕 넣어주시면 됩니다. 색깔을 유지하기 위함인데 개인적으로 흑설탕보다는 황설탕을 추천해 드릴게요. 무, 양파, 통마늘. 여러분, 여태까지 팥뿌리 다 버리셨죠? 버리지 마세요. 삶을 때 최고입니다. 대파, 썰어 놓은 무 2장을 놔주세요. 양파 반쪽을 넣어주세요. 준비해 놓은 팥뿌리와 통마늘도 넣어주세요. 대파도 넣어주세요. 이건 못 봤겠지? 이쯤에서 한마디. 비룡님, 굴소스 안 넣으셔도 돼요. 모든 요리에 답은 없습니다. 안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고기 육즙 잡으러 가시죠. 식용유를 2큰술, 그리고 팬에 전체적으로 기름을 둘러주세요. 오겹살 껍데기 부분 먼저 올려주세요. 껍데기 굽는 냄새 좋죠.
쉽게 생각하면 소고기 우리 센 불에 확 구워갖고 안에 육즙을 확 잡아주잖아요. 이 오겹살도 마찬가지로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고 다방면으로 쫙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껍데기 구우셨죠? 자, 그러면 간장을 고기에 먹여주세요. 자, 기름 쪽으로 놓으시면 위험하니까 고기 위쪽으로 놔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직 가게 오픈 안 했는데 다녀오겠습니다. 이쯤에서 후추 살짝 뿌려주세요. 또 뒤집고 또 뒤집고. 와, 노릇노릇. 저도 그냥 잘라서 먹어도 그냥 맛있겠죠? 자, 이제 육즙을 싹 가둬줬으니까 기름기 제거하고 삶으러 갈까요? 흐아. 자, 기름기를 제거하고 한겸 식혀준 고기를 넣어주세요. 우와, 벌써 맛있을 것 같아. 육수에 고기가 잠겨야겠죠? 잠길 수 있는 양만큼 육수를 저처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만드는 게 말씀드린 대로 1.2kg 두 근의 양이니까 여러분 저랑 비슷한 사이즈의 냄비와 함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잡이 하나가 부족하지만 잘 맞춰서 불을 중불로 켜서 끓이고, 추가 흔들리면 10분 정도 더 끓이고 불을 끄고 5분 뜸을 들일 거예요. 아따, 이거 오래돼서 그런지 시끄럽네요. 아우, 이게 바로 삶의 지혜. 자, 소음이 더 줄어듭니다. 자, 물 4큰술, 감자 전분 크게 1큰술. 자, 이제 빼줍시다. 남은 김까지 싹 빠지면 열어볼 겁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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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죠? 우선 색깔은 참 예쁘게 나왔어요. 자, 이제 고기와 채소들은 건져주세요. 요 무, 요거 무 살릴 겁니다. 야, 역시 압력밥솥의 힘. 오래 하지 않아도 아주 푹. 자, 이제 국물 간도 한번 보고. 우와, 맛있어, 맛있어. 육수를 한 500ml 정도만 남겨주세요. 라면 하나 끓이는 물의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500ml 육수가 끓으면 감자 전분물 만들어 놓은 거를 놔주세요. 싹 불을 끄고 저어주면 끈적끈적한 맛있는 감자 전분 육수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나만의 동파육 소스 완성! 준비해놨던 숙주 넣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꽁지 넣어주고 담가서 10초 후에 꺼내주세요.
열에 의해서 적당히 숨죽인 숙주도 건져내주세요. 우리가 삶았던 무, 요거는 예쁜 접시 위에 올려주세요.
뭐지?
아, 진짜 먹음직스럽네요. 와. 그리고 준비해 놓은 동파육 소스를 얹습니다. 통깨 솔솔. 요리왕비룡의 동파육 완성! 동파육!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동파육은 청경채 요거 필수죠. 첫 입은 크게. 배고프니까. 요번엔 숙주에다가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고 안 할게요. 그냥 알아서 생각해 주세요. 요번엔 무랑 먹어볼게요. 와, 무가, 여러분 오늘부터 말씀드릴게요. 동파육엔 청경채가 아니라 무입니다. 무. My God. 무 정말 맛있네요. 아, 소스도 맛있고.
확실히 껍데기가 있어야 맛있어요. 하지만 잡냄새는 잘 잡아주셔야 돼요. 아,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만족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섬세한 요리를 하는 편은 아닌데 오늘은 좀 섬세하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오픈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태풍 조심하시고요. 아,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태풍이 지나갔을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삐룡! 사실 녹화 버튼 저거 빨간 버튼 저거 누르러 가기 귀찮아 갖고 <laughs> 인사드리고 편하게 먹으려고 했는데.